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해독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해독이란 무엇이며 왜 해독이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해독이란 우리 몸에 축적된 독소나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과정입니다. 우리 몸은 일상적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유해 물질과 독소에 노출됩니다. 이러한 물질들은 우리 몸에 축적되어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해독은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둘째, 해독이 왜 중요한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우리가 먹는 음식 중에는 화학 처리된 식품이 많습니다. 또한 대기 중에는 미세먼지나 다양한 화학 물질이 존재합니다. 이러한 것들은 우리 몸에 유해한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. 때문에 우리는 해독을 통해 몸속의 독소와 유해 물질을 제거해야 합니다. 셋째, 해독을 통한 몸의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. 1. 해독은 면역 체계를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2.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. 3. 해독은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됩니다. 4. 해독은 불면증과 같은 수면장애를 개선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. 그러므로 해독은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정기적으로 해독을 실시하여 몸속의 독소와 유해 물질을 제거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검색창에 건강플랫폼 유니시티를 검색해보세요. 건강플랫폼 네이버 카페로 초대합니다. 헬스 4235.